오늘은 진안에 있는 꽃잔디 동산에 왔습니다. 어떻게 되어 있는지 쭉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꽃잔디가 활짝 피어 있습니다. 뒤쪽에 마이산이 보입니다. 꽃천지네요. 묘지도 꽃잔디로 하얀색과 분홍색, 뒤쪽에는 마이산 보이고요. 꽃잔디와 마이산. 이곳이 꽃잔디 동산의 정상 부분입니다. 정상에서 마이산을 봐보겠습니다. 이 장면도 좋습니다. 4만 평의 대지 위에 꽃잔디를 심어놨습니다. 분홍색 꽃잔디 향연을 보고 계십니다. 비가 오려고 하는데 이 꽃잔디가 아주 활짝 피어 있습니다. 카메라로 찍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꽃잔디가 피어 있는데요. 이것을 카메라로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분홍색의 꽃잔디가 활짝 피어 있습니다. 뒤에가 마이산이 있고, 이곳이 마이산이 가장 아름답게 보이는 곳이네요. 색색의 꽃잔디를 심어놨습니다. 분홍색 꽃잔디만 있는 줄 알았더니 다양한 색상의 꽃잔디를 심어놨네요. 중간중간에 정자도 있습니다. 내려오는 길에 또 꽃잔디가 심어져 있어서 분홍색과 흰색의 꽃잔디가 있습니다. 이곳을 카메라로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분홍, 흰색, 꽃잔디 사이사이에 튤립을 심어놨습니다. 튤립을 카메라로 한번 촬영을 하겠습니다. 요소 요소에 편의시설도 민들레가 피어 있어서 이 민들레를 촬영을 하겠습니다.
마이산 탑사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마이산을 들어가는 입구에 이런 호수가 있습니다. 벚꽃이 지고 있는 시기인데 이곳은 지금이 만개가 되어 있네요. 이곳 마이산에서 금년도 마지막 벚꽃을 보는 것 같습니다. 정자 있는 쪽도 비가 와서 꽃비가 내려서 마이산 입구입니다. 마이산 탑사가 보이고 있습니다. 천하의 영산 마이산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탑사가 있는 곳입니다. 탑사가 보이고 있습니다. 마이산 탑사라고 써져 있네요. 봐보겠습니다. 뒤에 큰 건물이 대웅전. 이 감용 선생이 이 탑을 쌓은 것 같습니다. 비가 오는 가운데 탑사 바로 아래쪽에 금낭화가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이 금낭화를 촬영해 보겠습니다. 탑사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탑사에 있는 대웅전을 올라가겠습니다. 옆에 대웅전이 보입니다. 대웅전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천지탑 한번 가보겠습니다. 천지탑에 왔습니다. 이 감용 선생이 쌓은 천지탑, 뒤에서 바라본 천지탑 모습입니다. 천지탑을 뒤로 하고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 전등이 탑사에서 은수사로 오르는 길에 옆에 벽을 봤더니 벽에 또 탑이 쌓여 있습니다. 탑사 위쪽에 있는 은수사라는 절입니다. 태조 이성계의 전설이 얽혀 있는 은수사. 이곳에도 금낭화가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이 금낭화를 촬영을 하겠습니다. 청실배나무라는 나무입니다. 이곳은 고려의 장수였던 이성계가 왕조의 꿈을 꾸며 기도를 드렸던 장소로 전해지고 있는데, 기도 중에 마신 샘물이 은같이 맑아 이름이 은수사라고 붙여졌다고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금낭화가 피어 있습니다. 이 금낭화를 다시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이곳에 매발톱 꽃이 있습니다. 매발톱 꽃을 촬영하겠습니다. 이곳 은수사에 금낭화, 그다음 현호색, 그다음에 수선화, 백화, 이런 야생화들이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튤립꽃을 카메라를 통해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탑사와 은수사 방문하고 주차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호수 중간에 데크길을 물 위로 만들어 놨네요. 마이산 관광을 마치고 복귀하겠습니다.